한번 따라 하실까요? 부활의 증인이 되라. 자, 이 부활의 증인이 되라고, 이 부활의 증인이 있기까지 오늘 우리 오순절 순복음 형사들이 가장 늘 외우는 단어가 뭐냐면 구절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장의 첫 시작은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이 말씀을 하게 되는 백그라운드는 뭐냐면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하고 배반하고 도망할 척했던 베드로를 포함한 모든 제자들, 나약하고 피투성이도 낙심하고 어쩔 줄 모르는 제자들, 부활의 주님을 만났지만 부활의 주님을 믿지 못하는 제자들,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에 이제 다시 예수님이 없다고 생각하며 포기하고 무너져 있는 제자들, 그들의 생각과 사고가 그들의 마음을 바꾸려고 하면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피를 토하듯이 약속하셨고 명령하셨던 것, 그리고 비전이 뭐냐? 오직 성령이었습니다. 왜 오직 성령일까요? 넘어진 자를 일으켜 세우고, 절망한 자를 일으켜 세우고, 낙심한 자를 일으켜 세우고, 병든 자를 일으켜 세우고, 무너진 자를 일으켜 세우시고, 그리고 죄악의 열등감에 죄책감에 무너진 자를 다시 회복을 시킬 수 있는 힘과 파워와 근원은 성령이에요. 오직 성령이. 왜냐하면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 내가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면 이미 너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느니라. 죽느냐 사느냐거든요. 성령을 붙잡으면 살고 귀신에 붙잡히면 죽는 거거든요. 치열한 영적 전쟁이 매 순간 벌어지거든요. 이 귀신의 세력을 어떻게 대적하냐고요. 성령이 충만해져. 오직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내가 귀신을 쫓아낸다. 예수님도 귀신을 성령의 능력을 힘으로 쫓아낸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오직 성령이 두 번째 너희에게 임하시면, 성령이 터치하시면, 성령이 임재하시면, 성령이 강림하시면, 성령이 충만하게 우리 속에 와서 역사하시면, 성령 세례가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 성령은 뭐예요? 내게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 그 보혜사 성령 위로부터 능력을 입을 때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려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침례를 받으리라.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지나간 옛사람은 물에 다 수장이 돼버리고 새로운 모습으로 일어나는 거죠. 예수를 믿으면 새로운 세계가 열리는 겁니다. 새로운 신분이 되어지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새로운 능력을 입게 돼요. 성령의 세례는 받아도 좋고 안 받아도 좋은 것이 아니라 성령 세례는 세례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개인적인 제 체험으로는 전 장로교 출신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김포에 있는 그 제일교회 백 년 이상 된 교회에서 제가 그 교회에서 주일학교를 다녔고, 그리고 서울에 이사를 와서 이태원에 있는 이태원, 거기도 제일교회였어. 이태원 제일교회에서 중고등학교 시절을 지났습니다. 순복음은 칠십칠 년도에 왔어요.
신학을 하고 목회 사역을 해야 되는데 자신이 없어요. 자신이 없어요. 여러분 보십시오. 사역이, 목회 사역은요, 이건 내 머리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내 지혜로 하는 것이 아니고 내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내 이빨로 하는 게 아니에요. 내 말빨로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제가 그래도 제법 어디 가서 이빨로는 안 당해요. 어려서부터 교회에서 자랐거든요. 그리고 뭐, 뭐 성경을 거의 뭐 통통 외다시피 했으니까. 그리고 일찌감치 기타를 치고, 그래서 어디 가든 게임하고 사회 보고 한두 시간 기타 치고 뭐 레크레이션 인도하는, 그땐 그런 뭐 강사 자격증도 없었지만 레크레이션 인도하고 하는 뭐 이런 거를 거의 뭐 매일 하고 살았기 때문에 어디 가서 누구랑 얘기해서 쉽게 해서 말로 안 지죠. 우리 옛날에 일반 상식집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이 정도 되는 뭐, 뭐 요즘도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건 뭐 신약 나올 때마다 거의 달달달달 다 외우고 있기 때문에 웬만한 지식 가지고는 안 진단 말이죠. 그런데 목회는 안 돼요. 그런 거 가지고 설교가 안 돼요. 그런 거 가지고 무슨 뭐 그것을 믿음이 자라질 않아요. 성경도 많이 알고 성경도 많이 외우고 성경 시험을 보면 백 점을 맞아도 사역은 안 돼요. 그게 그 저의 고민이었어요. 저의 딜레마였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성령 세례가 아니면 하나님 일이 안 돼요. 그래서 성령 세례를, 성령 세례를 받기 위해서 저는 칠 년이 걸렸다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내 머릿속에서 성령을 인식하고 성령 있음도 듣지 못했으니까 성령을 인식하고 성령 세례를 간절히 구하고 내 속에서 성령에 대한 절박함과 절실함이 내 속에서 여기까지 차오르고 내 스스로 기도굴에 들어가서 금식하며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는, 하나님께 몸부림치는 그 기도, 성령이 임하지 않으면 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하나님 앞에 깨어지고 항복하는 그 고백이 하나님 앞에 올라갔을 때 제가 오산의 기도원에서 성령 세례를 받게 됩니다. 성령 세례를 받게 됩니다. 전 지금도 그 성령 세례, 그 기도굴에 들어가기 전과 기도굴에 나왔을 때의 제 인생의 패러다임이, 터닝 포인트가 바뀌어버리는 겁니다. 아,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거구나. 전혀 전혀 몰랐던 하나님의 세계가 시야가 열려지고 귀가 열려지고 마음이 열려지고 열정이 생기고 열망이 생기고, 성경을 그 전까지 보았던 성경이 아니라 정말 한 달에 세 번씩 성경을 거의 뭐 밥 먹는 시간에도 성경을 놓지 않았고, 죄송스럽지만 화장실을 가도 성경을 놓지 않았고, 잠자는 시간 아니면 성경을 거의 끼고 살게 되고 그렇게 됐었어요. 이건 제 개인의 능력이 아니에요. 무슨 개인이 제가 뭐 책 보기를 좋아하고 성경 말씀을 좋아해서가 아니에요. 그건 저의 능력이 아니었어요.
하나님 주는 권세와 능력, 성령의 충만한 역사하심이요 운행하심이었습니다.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예수님께서 왜 그 당시 그 사람들에게 그런 제자들이 그런 말을 했을까요? 쉽게 무너져버리고 절망하고 좌절하고 예수의 말씀을 들었고 예수님으로부터 기적도 체험했지만 그냥 보고 들은 거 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그 역사가 내 속에 들어와서 나를 움직여 주어야 돼요. 그게 성령이 임하심이에요. 그래 너희가 권능을 받고 해요. 그 권능이란 두나미스라고 말했어요. 다이너마이트라고 말했어요. 나무 쪼가리 하나 같지만 거기에 불을 붙여놓으면 바위도 폭발시켜버리는 그 권세와 권능이 두나미스인 거예요. 우리가 초라하고 나약해 보여도 나 같은 사람이 뭘 할 수 있을까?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고 나니까 우리를 통해서 폭발적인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더라고요. 그게 성령이에요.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라는 거예요. 증인이죠. 사실은 이 증인이라는 단어가 우리의 정체성이에요. 한번 따라 하실까요? 증인, 증인, 증인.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의 궁극적인 삶의 표적은 뭐냐? 증인이에요. 증인이 뭘까요? 법정에 가서 선서를 하고 내가 이것에 대해서 확실히 증언하며 이것이 잘못된 위증이면은 이 처벌을 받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증인이에요. 그 당시 증인들은 뭐냐면 한 사람을 대신해서 이 사람은 무죄합니다, 이 사람 안에 죄를 지었다면 제가 대신 죄를 받겠습니다 라고 나선 사람을 증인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뭘 증인하라는 것입니까? 나사렛 예수가 그리스도시요 그가 죽었다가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했습니다. 부활을 증인하는 사람들이에요. 부활을 증언하는 사람들을 증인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문제는 뭐냐면 내가 어떻게 증인이 되냐고, 내 힘으로 증인이 되냐고요. 그런데 놀라운 단어는 뭐냐면 되리라예요. 한번 따라, 따라 하실까요? 되리라, 되리라예요. 네가 부활의 증인이 되어라가 아니에요. 네 힘으로 되어라가 아니에요. 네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권능의 목적은 뭐냐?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가 증인이 될지어다. 되어지는 거예요. 되어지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 중국 선교 팀을 붙잡고 아, 잠깐단하게 설교할 때도 그런 말을 했습니다. 작은 씨앗은, 사과씨는 땅에 심으면 반드시 무슨 씨가 무슨 열매를 맺어요? 사과나무가 나와요. 사과씨를 심었는데 배나무 안 나와요. 사과씨를 심었는데 감나무 안 남아요. 사과씨를 심었으면 사과나무가 열려요. 나무가 열려요. 씨는 못 속인다고 들어보셨습니까? 아이고, 씨는 못 속이네. 옛말에 씨도둑질은 못한다더니. 씨에 담긴 이야기가 굉장히 많아요. 씨는 속성을 바꿀 수가 없어요. 씨는 심겨지면 그 씨에 있는 그 디엔에이 안에서 그대로 나는 거예요. 감씨를 심었으면 감나무 심으면 감나무 열리는 거예요. 그러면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증인이 되리라고 말했다고 하면 증인은 누가 되는 거냐? 성령의 씨가 심겨지면 그 사람은 증인이 되어지게 되어 있어. 거꾸로 뒤집어 말하면 감나무를 보니까 거기다 무슨 씨를 심은 거예요? 감씨를 심은 거지. 그 열매를 보고 아, 무슨 씨를 심었는지 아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사람이 복음의 열정에 잡혀서 선교를 하고 전도를 하고 복음의 증인이야. 증인으로서 최선을 다해. 그러면 그 속에 누가 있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는 거죠. 성령이 임하는 겁니다. 중요한 거예요. 성령의 씨앗은 복음의 증거에 있는 거예요. 증언하는 것에 있는 거예요. 전도하며 선교하며 영혼을 사랑한 마음이 그 열정이 있다고 하면 그 사람 속엔 성령이 임한 거예요. 그런데 아, 나 성령 받아서 나 성령 충만하고 나도 뭐 성령님과 동행한 사람이야. 그런데 영혼 사랑할 마음이 없어요. 전도에 관심이 없어요. 선교에 관심이 없어요. 그냥 내일 모레 죽을 영혼도 지나가 버려요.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성령이 그 속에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제가 옛날에 서대문에서 교구장을 할 때 홍제 이교구 교구장을 했어요. 홍제 시장도 거기에 시장 쪽에 성도들이 많았어요. 그 지역장 하나가 조장이죠, 그때 당시는. 홍제동에서 시장을 했어요. 그래서 그 지역에 심방을 가면 다니면서 이제 시장에서 장사하거나 가게하거나 이런 데 심방 가서 잠깐 말씀 주고 기도하고 이러던 곳이었어요. 그런데 그 지역장님하고 지역장 나오는데 갑자기 근조등이 하나 걸렸어요. 근조등. 그러니까 장례가 났다는 거예요. 요즘은 잘 보기 힘든데 옛날에는 그 집안에 장례가 나면 문 앞에 근조등을 걸었어요. 그 집에 장례 났구나를 알게 됐었죠. 그 지역장이, 조장님이 그 집 앞을 지나다가 어머, 발걸음을 못 옮겨요. 그러면서 눈물을 뚝뚝 흘려요. 왜 그러세요? 아, 저 집이냐 전도하러 가려고 그랬는데, 나 저 집이 전도하러 가려고 그랬는데, 아침 일찍이 시장에 가갖고 늦게까지 와서 다음날 시장 준비할 거 준비하고 그러느라고, 아, 저 집에 내가 전도하러 가야 되는데, 전도하러 가야 되는데, 늘 마음에 준비하고 있었다는 건, 혹시 시간만 나면 내가 저 집에 전도하러 가려는 마음의 소원이 있어서 전도하러 가야 되는데 어느 날 보니까 그 새를 못 기다리고 근조등이 걸렸어요. 그, 그 조장이 그 앞에서 덜컥 가슴을 끌어안고, 아, 나 저 집에 전도 가.
아이고 하나님, 아이고 하나님. 어, 그 장면을 잊어버릴 수가 없어요. 그 영혼을 사랑한 마음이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기다려주지 않아요. 그 사람 기다려주지 않아요. 그 마음의 소원과 열정이 있다면 그 영혼을 위해서 하는 것을 성령님께서 우리로 움직이게 하는 거예요. 그 영혼을 중보기도를 시키고 그 영혼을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 영혼을 살려내고 전도하라고 했으면 그건 성령님이 시키는 거라고요. 그 사람은 성령의 사람이었어요. 안타까웠어요. 그걸 놓치긴 했지만 그 영혼을, 영혼을 놓고 불쌍히는 더 통곡해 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기다려주지 않는구나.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내가 성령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를 어떻게 하냐면요, 방언을 말하고 내가 성령 충만하고 다 좋아요. 그러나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은 아주 단순해요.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너는 증인이 되리라. 넌 증인이 되리라. 하나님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 내 속에 그런 열매가 있나? 내 속에 정말 열정과 열망이 있나? 영혼을 사랑하나? 이걸 보고 내가 성령의 사람인지 아닌지를 구분하셔야 돼요. 스스로 착각하면 안 돼요. 스스로 착각하면 안 돼요. 하나님 내 안에, 우리가 성령 대마하는 목적은 딴 게 아닙니다. 명령이기 때문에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이 주어지니까 그 권능은 다른 데 쓰는 게 아니에요. 복음을 들고 나가서 영혼을 건져내는, 선교하고 전도하고 그 영적 열명을, 그 영혼을 돌보는 사명자로 주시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오늘 성경은 그 상황 가운데 우리 첫 번째로 하나 생각할 건 뭐냐면 예수를 부활케 하시는 하나님. 저는 우리 어제도 그런 얘기했거든요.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누가 증언한다고요? 하나님이 증언을 해요. 사도행전의 성경을 보면. 그런데 예수의 부활의 배후는 누구였냐면 하나님이셨어요. 베드로는 설교할 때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를 부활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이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를 누구예요? 십자가에 몸짓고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사망의 고통이 뭐예요? 무덤이죠. 죽음 가운데 사흘 동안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를 풀어서, 풀어가 뭐예요? 무덤에서 나와서 자유하며 살리셨으니 부활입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하나님, 그 이유는 뭐냐? 그 이유는 그가, 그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있다 없다? 없기 때문이다. 예수는 이 땅에 자기 백성을 자기 죄에서 건져내시기 온 메시아예요. 성령을 의지해서 귀신 들린 자를 자유케 하는 그런 그리스도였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예수 믿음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셨어요. 믿으십니까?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시려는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그런 메시아가 죽음 가운데 있을 수가 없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법칙이에요. 예수가 왜 부활하셔야만 됐는가? 그는 사망에 갇힐 수가 없기 때문이는. 이해가 되십니까? 여긴 굉장한 인사이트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렇다면 우리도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도 사망에 매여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예수는 사망에 매여 있을 수가 없어. 그래서 그는 부활할 수밖에 없어. 부활해야 되며 반드시 부활해야 돼요. 그게 모든 크리스찬들을 향한 모델이고 샘플이에요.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당연히 부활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죄에서 묶여있는 자, 잘 보십시오. 우리를 죄에서 묶어두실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는 이유는 저와 여러분은 죄에 묶여 있을 수 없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죄에 묶여 있을 수가 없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가난과 저주에 묶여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저가 징계를 당함으로 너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저주를 당함으로 너희가 부요케 되었으며, 믿으십니까? 저가 질병 가운데 있으나 그가 묶여 있을 수 없기 때문에 너희도 질병 가운데 묶여 있지 마라. 믿으십니까? 묶여 있지 말아라. 예수님께서 이 말씀은 여러분의 마음속에 레마로 두시고 하나의 틀로 두십시오. 틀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서 살리셔서 부활하게 하셨는데 이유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는 사망에 매여 있을 수가 없는 존재예요. 있을 수가 없는 존재예요. 그러면 예수를 믿는 크리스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죄 속에 묶어둘 수가 없었으니 그 죄에서 사함을 받고 죄에서 매여 있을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왜 우리를 의인으로 만드셨는가? 딴 게 아닙니다. 우리가 의인 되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가 아니라 너는 의인이 될 수밖에 없어요. 가난에서 나올 수밖에 없어요. 저주에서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 질병에서 나올 수밖에 없어요. 사망에 갇혀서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간 존재가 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안에서 사망에 묶여 있을 수 없는 존재였던 것처럼, 존재였던 것처럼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자기 백성들을 사망에 묶여둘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믿으십니까? 이걸 두 번째로 보면 다윗은 베드로의 생각이 아니라고 말해요. 이미 다윗을 통해서 예언된 말이에요.
이 복음은, 메시아는, 부활은 예언된 거예요. 사도행전 이 장 이십오 절 이십팔 절에 보면 다윗이 그를 가리켜 오실 메시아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배웠다. 다윗은 놀랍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탄생 이전에 거의 천년 이전의 사람이에요. 그러나 다윗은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오실 메시아가 눈앞에 있음을 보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그 다음 절에 보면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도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 인간적으로 얼마나 흔들리고 어려운 일이 많았겠습니까? 그럴 때마다 메시아가 내 우편에 서서 나로 요동하지 않게 만드셨다고 말합니다. 놀랍게도 다윗은 천년 이후에나 벌어질 메시아를 미리 보고 있었다는 시편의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 다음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오실 메시아를 보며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며 찬양하였으며 내 육체도 희망에 거한다. 내 육체가 죽을 것이나 그 메시아가 사망에 매여 있지 아니하고 부활하실 것을 보게 했으니 내가 육체로 사망에 갇힌다고 할지라도 나는 부활할 것이다. 이해가 되십니까? 다윗은 이미 천년 전에, 예수님 탄생 천년 전에 메시아를 바라보고 메시아의 부활도 바라보고 자신의 부활도 바라보고 내 육체가 썩지 않는다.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다윗은 이미 예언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생명의 길이 뭘까요? 사망에 매여 있지 아니하고 다시 살리셔서 부활하고 영생하는 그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이 그것 못 느끼셨어요? 육신은요 어떻게든지 안 죽으려고 그래요. 어떻게든지 안 죽으려고. 왜? 이게 생존 본능이에요. 육체는 안 죽으려고 몸부림을 쳐요. 그러나 육체는 죽어요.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이 땅에 어떤 것들도, 오늘 뭐 석가모니 어쩌고 하긴 하지만 석가모니도 불쌍한 사람이죠. 좋은 분이에요. 왜냐하면 그 시대에 뭐 왕궁에 태어났지만 그 밖에서 피투성이로 죽어가는 중생을 쳐다보면서 왜 인류는 인생을 이렇게밖에 살 수 없나 고뇌에 빠지고 이들을 중생 구도할 길은 없나 보리수나무 밑에서 고민하면서 도를 깨닫기를 원했다는 거 아닙니까? 도를 깨닫다가 도를 하나 깨달았습니다. 어차피 인생은 없는 건데 태어남도 없고 사라짐도 없다면 지금 보이는 것은 다 무가 아닌가. 색즉시공이고 공즉시색이다. 보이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이고 안 보이는 것은 보이는 것이다. 그래서 어떻게 속세의 마음을 두지 말아요. 어차피 없는 거다. 미움도 주지 말고 사랑도 두지 말고 내 안에 있는 감정에 속지 마라. 그 감정도 자체가 없는데, 네가 없는데 네가 가지고 있는 감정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어차피 현실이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그들을 위로할 수 있는 방법은 그거밖에 없어요. 그리고 윤회를 얘기하고 다음 세상에는 부잣집에서 태어나라. 그리고 또 말하기를 다 그들이 말하는 해탈이 뭐예요? 다음 세상에는 아예 이런 윤회의 굴레에서 벗어나서 열반의 저 극락으로 가라. 인생을 떠나라는 모습과 같은 거예요. 인생 자체를 고해를 바라보고 고통의 바다를 바라보고. 그의 말은 맞아요. 하나님이 없으면 인생은 고통의 바다예요. 하나님이 없으면 빨리 이 세상에서 어떻게든 탈출을 할 수 있으면 탈출해야 돼요. 창조주를 모르면. 그러나 예수를 구주로 믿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예수 믿는 성도들은 인생을 고해로 바라보지 않아요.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만물 가운데 충만한 하나님의 솜씨를 자랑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을 바라보며 찬양을 하는 겁니다. 인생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 힘들고 어려운 지나간 과거는 나에게 축복의 발판이에요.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 있다고 하면 지나간 과거는 지금 내가 여기 있게 하기 위한 하나님 주신 놀라운 축복일 뿐이에요. 물론 후회도 되고 부끄럽고 수치스럽고 왜 그런 일이 없었겠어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을 통해서 또 깨닫고, 아, 내 힘으로 안 되는구나. 내 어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이생의 자랑을 가지고 안 되는구나. 나는 하나님 한 분으로서 하나님을 다시 태어나야 되는구나. 그래서 성령 세례 받고 나면 전혀 새로운 세계가 생기는 거죠. 예수를 믿고 나면 존재가 달라지는 거예요. 창조의 근원을 알게 되고 어디서 와서 뭐 때문에 어디서 산지를 알게 되잖아요. 인생의 깊이를 알게 되고 의미를 알게 되니까 이제 우리 자녀들에게 해줄 이야기가 있잖아요. 이쯤 살면 대충 인생이 어떻게 되는지 감이 잡히지 않아요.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인식하고 나면 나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 감이 잡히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거기에 부활과 영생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진리를 마음속에 확신하게 되면 확신하게 되면 뭐가 부럽습니까? 전혀 이 세상에 우리를 두렵게 할 게 없는 거예요. 아까 성가 찬양팀의 것처럼 내 앞에 홍해수가 갈라지거나 아니면 내가 물 위를 걷거나 이래도 기적이고 저래도 기적 아닙니까? 크리스찬들에게 문제는 없어요. 기도 제목만 있는 겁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내 인생에 문제는 없다. 오로지 기도 제목이죠. 기도 제목의 결과를 뭐라고 말해요? 간증만 있는 거예요. 기억하십시오. 지나간 내 모든 삶의 아픔과 상처는 오늘날 나의 간증일 것이고, 지금 내가 한테 다가온 어떤 문제가 있다고 할지라도 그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게 하신다고 하면 이건 내 미래의 간증이 될 것이다. 그러니 어떻겠어요? 기쁨이 충만할 수밖에 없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로 이걸 깨닫고 나서 베드로가 놀랍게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의 부활의 증인이라고 선포를 합니다. 삼십이 절을 볼까요? 이 예수를 누가 살려요? 하나님이 살리셨고 우리가 다 이 일에 뭐다? 증인이라는. 여러분 보십시오. 이 사람 얼마 전에 뭐 하던 사람인가요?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하고 도망쳤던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해도 설마 했던 사람입니다. 제자들이 다 달려가더라도 나는 예수님을 못 만난다라고 디베랴 바닷가를 도망쳤던 사람, 밤새 고기 잡으면서 피투성이로 자책하던 사람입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냐고 세 번이나 물었지만 고개 한번 뜯지 못하고 내가 주님을 사랑하냐 주께서 아십니다 라고 고개 숙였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됩니까? 이유는 하나. 오순절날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임하고 그에게 권능이 임하고 나자 그는 담대하게 증인이 되어져 버렸어요. 베드로가 한 게 아닙니다. 베드로가 성령 받고 증인이 되어져 버렸어요. 되어졌어요. 그래서는 담대하게 그 사람들 앞에서 외치는 겁니다. 예수의 부활은 하나님이 살리신 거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말합니다. 나는 이 일의 증인입니다. 베드로가 샘플이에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저는 우리 여의도순복음안산교회 모든 성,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나? 어떻게 살아야 되나? 지혜도 있어야 되고 명철도 있어야 되고요. 물론 물질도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 당연히 건강하셔야 되고요. 재능도 있어야 되고요. 달란트도 있어야 돼요. 이 모든 것을 가지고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뭐냐면 우리가 이 일의 증인입니다. 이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때로 지위도 필요한 거고요. 포지션도 필요한 거고요. 달란트도 필요한 거고요. 물질도 필요한 거고요. 재능도 필요한 거예요. 이 모든 것을 가지고 모든 영광을 누가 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받는 거예요. 마치 군인이 군에 입대가서 군복을 입는 목적은 딱 하나입니다. 국방입니다. 군복을 입는 사람이 목적은 다 하나죠. 저는 아까 우리 다른 경우 옷을 딱 입고 나온 해군이 왔나? 아래로 하얗게 입고 그냥 빨간 넥타이를 딱 매갖고 해군인가? 음. 해군처럼 보였어요. 얼핏 볼 때. 그리고 어제 그 상록교구도 까만, 까만 치마 바지에다 하얀 걸 입으셨나? 무슨 여군들인가? 거의 군사적인 모습이 보여요. 아니 뭐 해군이 됐던 누가 됐던 모든 군인들의 목적은 뭐예요? 국방이잖아요. 나라 지키려고 하는 거잖아요. 뭐 비행기를 타든 탱크를 타든 뭐 장갑차를 타든 국방이잖아요. 모양은 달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믿는 성도들의 궁극적인 목적은 뭐냐? 증인되는 겁니다. 증인되는 거예요. 각자 달란트의 모양을 가지고 우린 증인이 되는 거예요. 아까 우리 단원교구 우리 남성 찬양팀 하는데 어 감동이었습니다. 어, 주님 얘기 찬양을 하는데 참 준비하셨고 그 찬양이 각자 모습은 달라도 찬양의 영광을 돌릴 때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해져. 언젠가는 아마 그 찬양이 예를 들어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아니면 신앙 연약한 사람들에게 누군가 유튜브를 통해서 그 찬양을 듣다가 그 속에서 나도 예수를 믿고 저렇게 찬양하는 사람 되기를 원한다는 소망을 가진다고 하면 그 영혼 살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거예요. 궁극적인 목적은. 오늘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다른 교구 헌신을 해서 우리 성령대망의 둘째 날인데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유다 사마리아 땅끝까지서 내 증인이 되리라고 하는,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성령 충만은 내가 뭐 그냥 성령 세례 받기 위해서 나의, 나의 소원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셔서 증인 되게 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어요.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여의도순복음안산교회 모든 성도들이 뜨뜻미지근하게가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충만을 받아서 어디를 갖다 놓으라도 오늘 예전의 베드로가 아니라 새로운 베드로와 같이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고 부활을 증언하시는 그리스도의 증인들 사명을 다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